샵사인 이찬원의 놀라운 활동 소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스타 이찬원의 놀라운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MBN 뉴스파이터를 포함한 KBS, SBS, MBC, TV조선 등 다양한 뉴스 채널에 출연하며 방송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은 각 채널마다 큰 화제를 모았고 그의 음악과 인품에 대한 찬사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샵사인 샵사인 KBS 뉴스9에서의 감동적인 순간. KBS 뉴스9의 스튜디오는 평소와 다름없는 날이었으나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무대에 오르자 분위기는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그의 첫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스튜디오는 강력한 감동으로 물들었고 뉴스 앵커 이소정은 그의 강렬한 목소리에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소정 앵커는 이찬원의 공연을 보며 젊은 시절의 추억과 억제되지 않은 열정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찬원의 감정이 담긴 목소리는 그녀를 과거로 되돌아가게 했고 추억과 꿈, 그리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의 등장은 트로트 음악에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강력하고 자신감 있게 울려 퍼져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팬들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공연은 마치 음악적 영향력을 증명하는 마스터 클래스와 같았습니다. 샵사인 샵사인 다양한 뉴스 채널에서의 활약. 이찬원의 헌신과 뛰어난 우수성은 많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의 특별한 출연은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뛰어난 재능에 감탄하며 무한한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찬원이 KBS 뉴스에 출연했다는 소식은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대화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에서도 이찬원의 출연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진솔한 이야기와 함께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무대 매너와 강렬한 목소리는 방송을 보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SBS와 MBC에서도 이찬원의 존재감은 빛났습니다. 그는 각 채널에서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샵사인 샵사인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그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세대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